안녕하세요.
다 끝내고 나왔습니다. 준비를.
짜잔, 옷도 아예 다 입었어요.
그린걸스.
그린걸스 similar look을 오늘 입어봤습니다.
저희 오늘 자연자연한 곳 찾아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일단은 밥을 먹고 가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출발!
Let's go! 강식당 Go go!
Go go!
저희는 <laughs> 차 배터리 점프를 하고 시동을 1시간 동안 걸어놔야 된다 해서 저희가 밥을 근처에서 먹을 거라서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그냥 밥 먹고 올걸.
너무 추워요. 저 막 해놓고. 그러니까.
그래도 다행히 비용도 안 들고 잘 했습니다.
게이득.
게이득?
근데 진짜 너무 추워요.
추워요. 바람이 너무 차갑다.
그니까 바람이 차다. 근데 아까 비 왔는데 비가 안 와서 진짜 다행이에요.
아, 여기도 저희는 이제 땡긴다. 진짜 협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맞다, 맞다. 이거다, 이거다. 강식당. 안에 손님들이 계시고. 와, 헉! 대박이다. <laughs> 들어가자. 네, 함박정식이랑 매운 고기국수. 맛있겠다. 나와요.
완전 맛있게 나왔어. 하늘 점점 맑아진다.
건강한 맛이야.
진짜 맛이야?
이거 아예 뼈를 막 하나 더.
먹을게요.
약간 무 그거 들어가니까
소바 맛 나.
메밀소, 따뜻한 메밀소 맛.
상상이 안 가는데? 먹어보겠어.
저는 식사를 끝냈는데 1인분 남았다.
네, 보이세요? 예. 이만큼 하고 이만큼 남은 거? 박유빈 또 배부르대요. 이건 제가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박유빈이 못 먹는 거예요, 지금.
아니, 나 근데 진짜 치마가 너무 쫄려요. <laughs>
맛있어 보이죠?
결국 혼자 다 먹었어요. 오늘도 푸드파이터.
돼지.
쟤 많이 못 먹어요.
완전 귀요미 있어요. 똥밭에서 구르고 있는 귀요미. <laughs> 우구 우구 우쭈쭈쭈. 자는 척해요. 사람이 오면. 훈련받은 건가? 안 무서워 보이려고?
유빈이 몰래 혼자 찍기.
저희 지금 모든 계획을 줄였어요. 시간이 동백나무 군락지가 4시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딱 도착할 것 같아서 너무 시간이 애매해서 리치망고를 사서 새별오름에 갈 겁니다. 새별오름도 좋으니까 가서 열심히 먹었으니까 운동하고 자연도 즐기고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휘봉이가 리치망고를 포장하러 갔어요. 새별오름에서 봬요. 새별오름에 왔습니다. 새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쁘다. 갈대가 예뻐요.
올라가기도 전에 지치는데요?
그쵸? 제가 새별오름 좀 힘들다 했잖아요.
근데 또 좋아요.
네, 그래도 괜찮아요.
등산하는 기분.
애기들도 갈 수 있는 정도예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싫어.
힘을 내.
올라왔어요.
아, 눈부셔.
바로 내려갈 거지롱.
눈부셔.
갑자기 왜 햇빛이 나지?
이랬습니다.
너무 이쁘다.
레이지 펌프라는 카페에 왔는데요. 여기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와우. 너무 이쁜데? 미쳤는데? 지금 딱 해가 져가는 타이밍에 와서 예쁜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이쁜데? 유빈 씨 여기 앉아주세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영상 찍고 있어?
어때요? 이쁘죠?
<laughs> 너무 이쁘죠?
차 뽑았다. 비록 블루투스도 안 되는 귀여운 차지만 나름 쓸만해.
<laughs>
바다 쪽으로 가보자.
그래.
와, 여기 예뻐요.
<gasps> 와,
아주 여기. 보세요. 느낌 있죠?
너무 이쁜데요, 진짜? <gasps> 거기 앉아주세요.
이렇게 앉았다가
오, 영상 찍으면서 사진은 못 찍어?
찍을 수 있어.
뭐 눌러야 돼?
꺼질걸, 영상이?
어?
영상이 꺼질걸?
아, 그래?
일단 절로 가보자.
너무 이쁜데요?
와우! 야! 보여? 나와?
아, 안 나와. 이거 조정해주세요.
여기 또 앉는 건가?
<laughs> 너무 이쁘다.
네. 이선 씨, 어때요?
네. 너무 이뻐요. 저 진짜 제주도 살고 싶어요.
사진 찍을까요?
이쁜가요, 여기?
네. 우리 근데 진짜 부자연스럽다.
우리?
뭐 누가 브이로그 아 여기 이쁜 우리 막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는 브이로그라기보단
뭐야? 제주 관광.
약간 브이로그는 그냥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
그니까 이렇게 하면서 찍어야 되는 건데 원래, 그치?
맞아.
가봅자. 가봅다래. 가봅시다.
맞아, 맞아.
지금 lazy pump 와가지고 산책길 걷고 있는데 진짜 짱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너무 예뻐요. 열심히 찍고 계시는 희봉씨. 어머! 노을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치만 노을에 비친 우리는
아, 진짜 너무 이뻐요, 진짜.
진짜 예쁜데 담을 길이 없네.
아, 저거 찍는 게 더 이쁘다.
여기 이렇게 힙해요.
근데 요번에 이거는 각각
음료수 나오지.
남자들은 그대로 빼고 여자들은 아예
열정 포토.
원래
섞어서 먹으라고 하긴 했는데 지금도 맛있어.
가물 좋나? 가물 좋나?
근데 한번 섞어도 돼?
가물 좋은
너가 약간 너무 위에만 먹은 것 같은데?
조금 먹었어.
원래 다 내 같으면 안 갔다. 나 약속했다.
말차 핫초코.
근데 그래서 난 대신 술 안 먹고 이사를 갔다.
진짜 진해.
와.
와, 진짜 진해. 겁나 갈증 날 것 같은 맛이야.
괜찮아, 우리 물 있어.
진짜.
근데 말차 자체가 원래
녹차 초콜릿 녹여놓은 맛?
오빠
대박 꾸덕하지?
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괜찮아. 아, 평소에는 안 먹었을 때 괜찮지. 근데 먹는 거를 내가 좀
난 초코빵.
아, 얼음 하나 먹어야겠어.
<laughs> 그치? 갈증 나. <laughs> 액체를 마시는데 갈증이 나네.
6시야?
어? 어.
시간 빠르네?
아니, 우리 오늘 애초에 출발한 게 3시야? 자, 오늘도 회를 사왔어요. 근데 오늘은 리얼 방어만. 헉, 진짜 미쳤다. 와, 방어 1kg. 이거 25,000원인데 진짜 푸짐하고 맛있을 것 같고, 저희가 어제도 갔다고 김 한 봉만 더 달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흔쾌히 한 봉 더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은 맥주를 5개 사왔고요.
아니, 박유민 말 개빨라.
그리고 밥도 사왔고요. 그리고 저기 과자 2개랑 라면도 있습니다. 왜냐면 어제 사장님이 딱새우 회 대가리 버리지 말고 라면에 넣어 먹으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딱새우 먹고 나서 남겨뒀어요. 짱이죠? 이제 먹을게요. 배고프니까. 안녕.
오늘은 어떤가요? 어제랑 맛이 똑같나요?
응. 이렇게 진짜 어떻게 이렇게 쫄깃쫄깃하죠? 오늘도 어제처럼 천천히 먹게 생겼어요, 저희. 대박이지?
어제보다 더 쫄깃한 것 같은데?
응.
와.
내일도 먹고 싶은 맛이야.
둘, 셋, 짠! 일단 먼저 깻잎을 하나 깔고요. 오늘 김이 풍족하니까 두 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사치인가요?
사치야. 얘네 봐봐. 이렇게 많은데.
<laughs> 알겠어. 그럼 김을 한 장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밥을 먼저 올려야 돼요.
나도 깔아야지.
밥도 좀 적당하게 이렇게, 그리고 꾹꾹 눌러줍니다. 펴서. 보이시나요? 그러고 이제 회를 한 점 집어서 취향 따라서 찍으면 되는데 전 초장 먼저 찍을게요. 초장 찍고 여기에 생마늘. 제가 생마늘을 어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먹기는 하는데 약간 이렇게 회 쌀 때? 근데 진짜 엄청 맛있어요. 무조건 필수.
진짜 마늘이랑 고추 필수다. 근데 두 개 한 번 넣는 건 약간 사치야. 근데 넣어도 돼.
이거는 왜냐면 쌈 싸는 영상을 보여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고 고추도 이렇게, 아이고 초점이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에 고추의 맛을 더해줄 쌈장을
미쳤다.
해주고 마지막
아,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죠.
백김치. 백김치 무조건 넣어야 돼요, 진짜. 보이시나요, 여러분?
꼭 경성수산으로 가세요.
진짜 여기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고. 이제 제 입속으로 갑니다. 헤헤.
어떠십니까? <laughs> 소리 봐. 아삭 아삭. 쩔어? 너구리 너구리.
농심 너구리.
너의 PPL에.
<laughs> 저 나중에 CF 모델 할 거거든요.
갑자기요? <laughs>